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저는 오늘 호주 멜번 시내에 있는 National Gallery of Victoria 해가지고 museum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진짜 봄이고 여름이 오는 관계로 이렇게 시원한 분수가 엄청 시원하게 보이네요. 며칠 전까지 비 오고 너무 추웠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여름 날씨 나왔습니다. 입구입니다. 여기는 museum, 야외 museum 요 바깥인데요. 공간인데 저는 여기 뭐 하나 찍으러 왔었는데 오늘 지금 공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바리케이트 쳐놨습니다. 못 나가게. 그래서 여기 나갈 수는 없고 지금 오늘은 뭐 보여드릴 게 없네. 여기 museum에서 하여튼 저 안에 뭐 하나 지금 너무 일찍 왔나 봐요. 뭐 good morning하고 난리예요. 지금 12시 다 돼가거든요. 지금 12시 5분 전인데 good morning하고 막 친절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다시 갔다가 일단 바깥에 한번 찍어, 안에 <laughs> 일단 안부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고 일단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잘 보이시죠? 한국입니다. 여기는 멜번, 호주 멜번 museum에서 2층에 한국 전시회 했습니다. 자개도 있습니다. 한국 전에도 있었어. 지금 무슨 새로 전시회 하는지 저번에는 요런 건 없었는 것 같은데 지금 한국 지금 놀이개 한국 물건이 있네요. 조금 제가 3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 없었는 것 같은데, 아니 한국 물건은 있었어요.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전시해 놨네요. 등잔. 이거는 좀 우리 거 맞나? 우리 거 맞나요, 요거? 요건 좀 우리 거 안 같은데. 하여튼 요거는 한국 거 같고.
좀 그림이 독특합니다.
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